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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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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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네, 여보세요? 어? 네, 그게 사실인가요? 어, 정말 좋은 소식이네요. 감사합니다. 뭘 여러분 정말 놀라지 마세요.
네, 뭔데요?
이번 Simply K-pop CON-TOUR Kazakhstan 편에 저희 빌리가 출연하게 되었습니다.
아니, 제가 듣기로는 이번 앨범 타이틀곡이 데뷔 앨범 타이틀곡 Ring by Ring과 이어진다는 소문이 있던데 사실인가요?
맞습니다, 여러분. 그래서 곡 제목도 Ring My Bell What a Wonderful World잖아요. 궁금해하실 분들을 위해서 조금만 불러볼까요?
좋아요.
둘, 셋!
Ring my bell. Hey. 필요할 때 불러 ring ring. 아, 아.
아니, 한 소절 불렀을 뿐인데 아, 제가 더 아쉽네요. 음. 여러분들께 조금 더 보여드리고 싶은데.
걱정하지 마세요. Simply K-pop CON-TOUR Kazakhstan 편을 본방사수 하시면 저희 빌리의 무대를 즐겁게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.
맞아요. 다들 얼른 보러 오세요.
저희는 무대를 보여드릴 준비가 됐습니다.
네, 그럼 얼른 빌리의 무대 만나보실까요? Then this week, Simply CON-TOUR. Don't miss out!
더 짜릿할 것 같아. 또 한 번 리셋해.